골드만삭스가 한국 때문에 금을 급하게 처분하겠다며 극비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 소식을 알게 된 월스트리트에서 20년을 일한 베테랑 기자는 한국에 직접 날아갔고 그녀가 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5,000년간 인류가 믿어왔던 금의 지위가 하루아침에 무너져 버렸거든요. 미국 언론계를 뒤흔든 이 놀라운 발견은 과연 무슨 이야기일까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20년간 과학기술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기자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과학 사기들을 폭로해왔죠. 가짜 신약부터 엉터리 신소재까지 제가 손댄 건 거의 다 무너졌어요. 동료들은 저를 사기 전문 탐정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화요일 아침 편집장이 급하게 저를 불렀습니다. 평소보다 더 심각한 표정이었어요. 골드만삭스 내부에서 흘러나온 극비 메모 때문이었습니다. 한국에서 개발됐다는 신소재 때문에 금 시장이 요동치고 있다는 내용이었거든요. 편집장은 책상을 쾅 치며 말했어요. 리사, 이번에도 내가 나서야겠어. 또 어떤 동양 나라에서 허풍 떨고 있는 거 아냐. 내가 제일 잘하는 일이잖아. 하지만 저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평소라면 그냥 넘겼을 텐데 이번엔 달랐어요. 메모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소름이 돋았습니다. 한국 때문이라는 리스크 경보라니. 골드만삭스가 이런 식으로 표현할 정도면 뭔가 심상치 않다는 뜻이었죠. 그들이 함부로 움직이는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네이처에 실린 논문 제목을 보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구리의 전도율이 금보다 137% 높다는 내용이었거든요. 아무리 한국이라지만 네이처에 거짓말을 실을 리는 없잖아요. 그것도 이렇게 구체적인 수치를 가지고 말이에요. 사실 저는 동양권 과학기술에 대해 좀 회의적인 편이었습니다. 그동안 너무 많은 허위 발표들을 봐왔거든요. 중국에서 나온 만능 치료제니 일본의 혁신적 배터리니 하는 것들 말이에요. 대부분 실제로 파보면 과장되거나 아예 거짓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한국 논문은 뭔가 달랐어요. 보통 허위 연구들은 대충 좋다 나쁘다 수준인데 이건 너무나 정확한 수치들로 가득했습니다. 137%라는 구체적인 전도율부터 시작해서 실험 조건까지 세세하게 나와 있었거든요. 사무실에서 혼자 자료를 뒤지다 보니 어느새 밤 10시가 넘었습니다.
딸아이가 전화를 걸어왔어요. 엄마, 또 늦어요. 저녁은 드셨어요? 고등학교 2학년인 우리 딸은 이미 엄마의 야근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미안하다고 말하면서도 머릿속은 온통 그 논문 생각뿐이었어요. 솔직히 처음에는 저도 의심했습니다. 한국에서 무슨 대단한 걸 만들었다고요. 반도체야 잘한다지만 이런 기초 소재까지 미국을 앞선다고요. 좀 믿기 어려웠죠. 하지만 자료를 파면 팔수록 이상했습니다. 다음 날 점심시간 맨해튼의 언론인 클럽에서 정기 모임이 있었습니다. 뉴욕타임스, 블룸버그, CNN 기자들이 모여 앉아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었어요. 저도 평소처럼 참석했는데 누군가 한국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블룸버그의 톰 기자가 웃으며 말했어요. 리사, 혹시 한국에서 나온 그 황당한 구리 이야기 들었어요? 녹슬지 않는 구리래요. 다들 배꼽을 잡고 웃었습니다. 뉴욕타임스 수잔도 거들었죠. 다음엔 뭘 만들까요? 물에 녹지 않는 설탕이라도 만들려나요? 저는 좀 불편했지만 애써 웃으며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계속 신경이 쓰였어요. 이들이 비웃는 그 연구가 정말 가짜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너무 성급하게 판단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톰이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한국 사람들 참 재미있어요. 자기들이 뭘 잘한다고 생각하는지 몰라도 기초과학은 아직 멀었죠. 반도체나 잘 만들지 뭘. 다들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걔들 수준이 뭐가 되겠어요. 저는 점점 기분이 나빠졌습니다. 물론 그동안 동양권에서 나온 연구들 중 허위가 많았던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무작정 깎아내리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싶었거든요. 특히 한국은 요즘 여러 분야에서 괜찮은 성과들을 내고 있잖아요. 모임이 끝나고 혼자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다시 한번 한국 논문들을 천천히 읽어봤어요. 읽으면 읽을수록 허술한 구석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너무 정밀하고 체계적이었어요. 이런 수준의 연구를 가지고 거짓말을 할 리는 없을 것 같았거든요. 그때 자유의 여신상 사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사무실 벽에 걸린 뉴욕의 상징이었죠. 녹색으로 변한 구리 동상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저 여신상도 원래는 구리색이었는데 100년 넘게 바닷바람을 맞으며 산화돼서 지금의 색이 된 거잖아요. 만약 정말 녹슬지 않는 구리가 있다면 어떨까요? 20년간 수십 개의 과학 사기를 폭로해온 저였지만 이번만큼은 뭔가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벌써 반박 기사를 쓰기 시작했을 텐데 손이 잘 움직여지지 않았어요.
혹시 제가 놓치고 있는 게 있는 건 아닐까요? 저녁에 집에 와서 딸아이와 함께 저녁을 먹으면서도 계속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딸이 물었어요. 엄마, 무슨 생각을 그렇게 깊게 해요? 저는 대답했죠. 엄마가 지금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어. 결국 저는 편집장을 설득했습니다. 3일간의 한국 출장 허가를 받은 거죠. 편집장은 마지막까지 못마땅해 했어요. 리사, 괜히 돈 낭비하는 거 아니야. 어차피 가짜일 텐데 뭐하러 그 먼 데까지 가요. 하지만 제 고집이 더 셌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건 목요일 오후였어요. 처음 밟아보는 한국 땅이었습니다. 공항부터 깔끔하고 현대적이더라고요. 솔직히 좀 놀랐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선진국 같았거든요. 아직도 한국을 개발도상국 정도로 생각하는 미국 사람들이 많은데 완전히 틀렸더라고요. KTX를 타고 부산으로 가는 길도 신기했습니다. 시속 300km로 달리는 고속철도라니. 미국도 이런 건 없잖아요. 창밖으로 지나가는 풍경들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이 나라가 정말 우리가 무시할 수준일까요? 부산대학교 연구소에 도착했는데 보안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신분증 검사를 3번이나 받았어요. 보안 요원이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휴대폰과 카메라는 잠시 맡겨주세요. 연구소 기밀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연구소 안으로 들어가니 생각보다 규모가 컸습니다. 첨단 장비들이 즐비했고 연구원들의 표정도 진지했어요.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을 보니 뭔가 장난으로 하는 연구는 아닌 것 같았습니다. 분위기 자체가 남달랐거든요. 드디어 샘플실에 들어갔습니다. 유리장 안에 여러 개의 구리 덩어리들이 놓여 있었어요. 각각 옆에는 제작 날짜가 적혀 있었습니다. 6개월 전, 12개월 전, 18개월 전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정말 신기한 건 모든 샘플들이 똑같은 색이었다는 거예요. 강태원 박사가 설명해줬습니다. 기자님, 보시는 대로 18개월이 지났는데도 변색이 전혀 없습니다. 일반 구리라면 벌써 검게 변했을 텐데 말이에요. 저는 아직도 반신반의하고 있었어요. 혹시 특수 코팅을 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강 박사가 제 생각을 눈치챘는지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혹시 코팅이라고 생각하시죠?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직접 실험해 보시죠. 그러면서 옆에 있던 산소 챔버를 가리켰어요. 저는 좀 긴장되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정말 변색되지 않는다면 어떡하죠? 20년간 쌓아온 제 편견이 완전히 무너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이미 여기까지 온 이상 끝까지 봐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강 박사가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일반 구리를 보여주겠다면서 시중에서 파는 구리 덩어리를 꺼냈어요. 평범한 주황빛 구리였습니다. 이걸 먼저 테스트해 보시죠. 비교 대상이 있어야 차이를 아시니까요. 산소 챔버 안에 일반 구리를 넣고 온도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200도, 250도, 300도. 온도계 숫자가 계속 올라갔어요. 동시에 산소 농도도 높였습니다. 평상시보다 10배 높은 농도의 산소를 넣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스마트폰으로 전 과정을 녹화했습니다. 나중에 미국 동료들에게 보여줄 생각이었거든요. 특히 어제 저를 비웃던 톰과 수잔에게 말이에요. 온도가 300도에 도달하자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미세하게 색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1분, 2분, 3분. 시간이 지날수록 변화는 더 뚜렷해졌습니다. 주황빛이던 구리가 점점 어두워지더라고요. 5분이 지나자 거의 검은색에 가까워졌습니다. 강 박사가 말했습니다. 보시는 대로 일반 구리는 고온의 산소 환경에서 급속히 산화됩니다. 이게 우리가 아는 구리의 일반적인 특성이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습니다. 이게 정상이죠. 챔버에서 꺼낸 구리는 정말 볼품 없었습니다. 까맣게 탄 것처럼 변해버렸거든요. 강 박사가 장갑을 끼고 그 구리를 만지니까 검은 가루가 우수수 떨어졌어요. 산화로 인해 표면이 완전히 부서진 상태였습니다. 이제 저희 구리 차례입니다. 강 박사가 특수 처리된 구리를 꺼냈어요. 겉보기엔 일반 구리와 별 차이가 없어 보였습니다. 색깔도 똑같고 무게도 비슷했거든요. 정말 차이가 있을까 하는 의심이 들었어요. 같은 조건으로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300도 고농도 산소. 저는 또 스마트폰을 들고 촬영하기 시작했어요. 이번엔 정말 어떻게 될지 궁금했거든요. 1분, 2분이 지나도 변화가 없었습니다. 5분이 지나도 마찬가지였어요. 10분, 15분. 저는 점점 놀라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변하지 않는 거예요. 아니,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20년간 과학기사를 써온 저도 처음 보는 광경이었습니다. 30분이 지나자 강 박사가 온도를 더 올렸습니다. 400도, 500도. 하지만 구리는 여전히 처음 모습 그대로였어요. 저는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건 정말 상식을 벗어나는 일이었거든요. 강 박사가 온도를 계속 올렸습니다. 500도에서도 변화가 없자 이번엔 600도까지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믿을 수가 없었어요. 600도면 납이 녹는 온도거든요.
그런데 구리가 멀쩡할 리가 있나요? 온도계 숫자가 600도를 가리키는 순간 저는 딸아이에게 영상통화를 걸었습니다. 지금 엄마가 역사적인 순간을 보고 있어. 딸이 놀란 목소리로 물었어요. 엄마, 무슨 일이에요? 너무 신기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서 그래. 한 시간이 지났는데도 구리는 그대로였습니다. 강 박사가 설명해줬어요. 저희 기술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원자 단위의 초평탄 표면 처리예요. 산소가 침투할 틈을 아예 막아버리는 거죠. 둘째는 전자보호막 기술입니다. 전자보호막이라니 처음 듣는 얘기였어요. 강 박사가 계속 설명했습니다. 구리 표면에 전자를 과도하게 축적시켜서 산소 분자가 접근하는 걸 반발시키는 거예요. 마치 자석에 같은 극끼리 밀어내는 것처럼 말입니다. 저는 그제서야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기적이 아니라 과학이었어요. 정교한 기술력과 오랜 연구의 결과물이었던 거죠. 20년간 가짜 과학들만 봐온 저였지만 이건 완전히 달랐습니다. 실험이 끝나고 챔버에서 구리를 꺼냈는데 정말 신기했어요. 600도의 고온을 1시간이나 견뎠는데도 처음 모습 그대로였거든요. 만져보니 약간 따뜻할 뿐이었습니다. 표면에 흠집 하나 없이 말이에요. 강 박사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기자님, 아직 더 있어요. 이번엔 다른 성능들도 확인해 보시죠. 전도율부터 시작해서 내구성까지 모든 면에서 금을 뛰어넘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었어요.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20년간 수십 개의 과학 사기를 폭로해왔는데 이번엔 진짜를 만났구나. 그동안 제가 한국을 너무 과소평가했던 건 아닐까요? 이런 기술을 개발할 정도면 정말 대단한 나라잖아요. 그 순간 문득 어제 저를 비웃던 동료들 생각이 났습니다. 톰과 수잔이 한국을 깎아내리며 웃던 모습 말이에요. 이 영상을 보면 뭐라고 할까요? 아마 할 말이 없을 거예요. 실험실을 나서면서 강 박사에게 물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기술이네요. 언제부터 연구하신 건가요? 강 박사가 씁쓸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30년입니다. 30년간 이것만 연구해왔어요. 그 긴 시간 동안의 이야기가 궁금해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연구소에 다시 갔습니다. 이번엔 성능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어요. 단순히 녹이 슬지 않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잖아요. 실제로 쓸모가 있어야 의미가 있는 거니까요. 첫 번째 테스트는 전도율이었습니다. 강 박사가 측정 장비를 준비하면서 말했어요. 일반 구리도 전도율이 높지만 저희 구리는 차원이 다릅니다.
금보다 40%나 높아요. 정말 그럴까요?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측정 결과는 정말 놀라웠어요. 금의 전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이 구리는 140이었습니다. 40%나 높은 거죠. 이 정도면 전자산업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수준이었어요. 스마트폰부터 컴퓨터까지 모든 전자기기가 바뀔 수 있겠더라고요. 두 번째는 염수 테스트였습니다. 바닷물과 비슷한 염분 농도의 물에 담가두는 거예요. 배나 해양 구조물에 쓰려면 바닷물에 견뎌야 하거든요. 일반 구리는 하루 만에 녹색으로 변하기 시작했는데 특수 구리는 일주일이 지나도 멀쩡했습니다. 이때 미국에서 동료들이 화상회의를 요청했어요. 톰과 수잔을 비롯해 여러 기자들이 접속했습니다. 톰이 비꼬는 말투로 물었어요. 리사, 아직도 그 가짜 연구에 속고 있어요. 언제 정신 차리고 돌아올 거예요? 저는 화면을 통해 실험 영상을 실시간으로 보여줬습니다. 600도 고온 실험부터 전도율 측정까지 모든 과정을 다시 촬영해서 보내줬어요. 화면 너머로 동료들의 표정이 점점 굳어지는 게 보였습니다. 수잔이 당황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거 정말 실제 실험이에요. 조작한 건 아니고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제가 직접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오시면 똑같이 보실 수 있어요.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때 강 박사가 경제성에 대해 설명해 줬습니다. 제조 비용은 금의 100분의 1 수준이에요. 기존 구리 제조 설비에서 약간만 개조하면 대량 생산이 가능합니다. 이 말을 듣고 동료들은 완전히 말문이 막혔어요. 톰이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그럼 언제부터 상용화되는 건가요? 강 박사가 답했어요. 이미 의료기기와 항공 부품부터 시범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내년에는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갈 예정이에요. 화상회의가 끝나고 저는 혼자 생각에 잠겼습니다. 정말 대단한 기술이었어요. 이걸 개발한 한국 과학자들에게 존경심이 생겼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한국을 너무 무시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강 박사가 말했습니다. 기자님, 이 기술이 세상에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 같아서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가 정확한 기사를 써드릴게요. 진실을 알려야죠. 마지막 날 저녁, 강태원 박사와 개인적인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연구소 근처 작은 카페에서 만났어요. 30년간 이 연구만 해오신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 했더니 흔쾌히 응해주시더라고요. 강 박사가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말했습니다. 사실 포기하려고 했던 적이 여러 번 있어요. 특히 10년 전쯤에는 정말 그만둘 뻔했죠. 가족들도 이해하지 못했거든요. 왜 이런 쓸데없는 일에 매달리냐고 했어요. 부인과 갈등도 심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들 교육비는 부족한데 연구비만 계속 쏟아붓다 보니까 집안이 어려워졌던 거죠. 한때는 이혼 위기까지 갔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으신 이유가 뭐냐고 물었어요. 강 박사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꿈이 있었어요. 우리나라가 소재 분야에서도 세계 최고가 되는 거였죠. 반도체는 이미 1위인데 기초 소재는 아직 부족하잖아요. 그 한을 풀고 싶었어요. 정말 힘든 시기였다고 하더라고요. 20년간 실패만 거듭했거든요. 초평탄 표면 기술은 어느 정도 완성했는데 전자보호막 기술이 계속 막혔다고 해요. 이론상으로는 가능한데 실제로는 안 되는 거죠. 전환점은 5년 전이었다고 합니다. 우연히 전기화학 분야의 새로운 논문을 보다가 힌트를 얻었대요. 전자를 표면에 고정시키는 방법을 찾은 거죠. 그때부터 모든 게 풀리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성공하고 나니까 큰 기업들에서 연락이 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특히 테슬라에서는 엄청난 금액을 제시하면서 기술을 팔라고 했대요. 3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이었죠. 하지만 강 박사는 거절했다고 해요. 이유를 물어보니까 이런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이 기술은 조국을 위한 거예요. 우리나라가 소재 강국이 되는 게 제 꿈이었거든요. 돈을 위해서 연구한 게 아니에요. 정말 감동적인 말이었어요. 강 박사가 계속 말했습니다. 물론 우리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 상업화는 할 거예요. 하지만 핵심 기술은 한국에 남겨둘 생각이에요. 우리 후배 과학자들이 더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말이죠. 카페를 나서면서 강 박사가 작은 구리 샘플을 하나 주었습니다. 기념품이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미국에 가서 동료들에게 보여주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감격했습니다. 이런 분이 계시는 한국이 자랑스러웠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기사 초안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목부터 고민이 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이 감동을 독자들에게 전달할 수 있을까?
한국의 위대한 과학자와 그들의 집념을 제대로 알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기사를 완성했습니다. 제목은 한국이 만든 기적의 구리, 5,000년 금의 역사를 끝내다로 정했어요. 좀 자극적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충격적인 기술이었거든요. 편집장에게 기사를 보내자마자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리사, 이거 정말이야. 장난 아니네. 내일 일면에 실어야겠어. 평소 냉정한 편집장이 이렇게 흥분하는 걸 처음 봤어요. 그만큼 대단한 내용이었던 거죠. 기사가 나간 다음 날부터 난리가 났습니다. 전 세계 언론들이 후속 보도를 쏟아냈어요. 블룸버그에서는 금시장 대혼란이라고 했고, 로이터에서는 소재혁명의 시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가장 재미있었던 건 제 동료들의 반응이었어요. 며칠 전까지 저를 비웃던 톰과 수잔이 찾아와서는 미안하다고 사과하더라고요. 우리가 너무 성급하게 판단했네. 한국을 무시한 게 잘못이었어. 각국의 연구진들이 검증에 나섰는데 모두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말로 녹이 슬지 않는 구리였고 성능도 논문에 나온 대로였어요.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일주일 후에는 네이처에서 추가 논문 게재를 요청했다고 연락이 왔어요. 전 세계 과학자들이 주목하고 있으니까 더 자세한 연구 결과를 발표해달라는 거였죠. 정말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한 달 후에 강 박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기자님, 기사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관심이 높아졌어요. 이제 본격적인 상용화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의료기기부터 시작해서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이래요. 딸아이도 자랑스러워했어요. 엄마 기사가 학교에서 화제라면서 친구들이 부러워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엄마가 한국의 대단한 기술을 세상에 알렸다고 자랑하고 다닌다는 거예요. 6개월이 지난 지금 그 구리는 정말로 여러 분야에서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의 의료기기부터 항공기 부품까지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어요. 특히 바다에서 쓰는 장비들에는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저는 이 경험을 통해 많은 걸 배웠습니다. 편견 없이 바라보는 것의 중요성, 그리고 진실을 향한 집념의 가치 말이에요. 한국이라는 나라와 그곳 과학자들에 대한 존경심도 생겼고요. 지금도 그때 받은 구리 샘플을 책상 위에 놓아두고 있습니다. 볼 때마다 생각해요. 불가능을 거부하는 용기와 30년간의 집념이 만들어낸 기적이라고 말이에요. 정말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